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코인은 아스타입니다. 아스타는 상장하고 바닥으로 내리꽂기보다는 지금 좀 상승세를 보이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름이 아직 좋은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차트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타 지금 현재 가격 이백십오 원 지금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스타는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쭉 상승을 하다가 다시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때 거의 이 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단기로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있었는데 더더욱이 이 아스타는 흐름이 더 좋다라고 보여지는 게 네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안정적으로 저점을 차츰 높여가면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조금 하락을 했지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더블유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바닥을 찍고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이쪽 흐름만 보더라도 이렇게 N자 모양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저점을 다지게 되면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일 차적으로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 아스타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해외 차트를 좀 같이 볼게요. 자, 지금 이날이 업비트에 상장이 된 날인데 쭉 올랐다가 빠졌는데 어디까지 빠졌냐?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앞에 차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라인이 지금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었던 라인, 그리고 여기에서는 또 저항을 받아주었던 라인입니다. 여기에 지지와 저항이 되는 선이 생긴 건데, 자, 이 선까지 가격이 지금 이렇게 쭉 빠졌었어요. 우리는 지금 여기 밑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맞고 다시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위로 안착을 하면서 이곳에서 이제 지지를 받아주는 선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위로 안착을 해서 횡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흐름은 상방으로 조금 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 부근에 물려 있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의 차트도 이렇게 N자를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N자를 그려준다는 거는 하락의 추세가 반전이 되었다. 즉 다시 말해서 이것도 역시 상승의 시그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스타는 앞으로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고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타점만 잘 잡고 있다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이제 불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목표가를 좀 확실하게 잡고 가셔야 될 거고, 이렇게 단기로 수익을 가져가시는 분들 역시도 타점을 좀 세밀하게 잡고 들어가셔야지 맘고생 안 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주식과 다르게 이십사 시간 계속 움직이고 있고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작은 도움을 드리고자 타점을 잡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타점을 잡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잠깐 표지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긴 자료집인데, 제가 십 년 동안 매매를 직접 해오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매매 기법들을 담아두었고요. 여러분들이 일주일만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코인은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자료 안에는 단순하게 매매 기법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타이밍을 잡는 방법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주식 거래할 때는 증권 계좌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러면 코인 거래를 할 땐 뭐가 필요하냐? 지갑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증권 계좌, 계좌 번호를 받는 것처럼 지갑은 주소를 하나씩 개개인마다 부여를 받게 되는데요. 자, 이런 사이트에서 보시면 어느 지갑에서 어디로 얼마의 코인이 움직였는지 그리고 언제 움직였는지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스타를 움직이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와 언제 활성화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담아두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면 세력들하고 동시에 움직이면서 똑같이 수익을 가져가지는 못하더라도 지갑이 활성화가 되는 걸 확인하고 진입을 하시고 닫히는 걸 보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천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코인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이렇게 차트를 보는 방법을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도 이런 정보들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지갑 주소만 주면 되지 이런 매매 기법은 왜 알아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은 없겠죠. 당연히 투자를 하시면서 이런 매매 기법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차트를 보면서 진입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더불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이 세력들의 패턴과 이 아스타를 매수하고 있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그들이 보고 있는 목표가까지 전부 담아두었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현재 좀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탈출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렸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아스타라고 문자만 하나 발송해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해당 자료집은 외부로 절대 유출하지 마시고 받으시는 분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코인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도 이런 개미들의 동향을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개미들이 어느 정도에서 팔 건지, 어느 선에서 매수를 좀 하려고 하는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지 이런 동향들을 파악해서 소위 말하는 개미 털기를 해서 본인들이 더 좋은 입지를 가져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상세한 정보들을 보게 된다면 지갑의 주소를 바꾼다거나 목표가를 바꾼다거나 아니면 일부러 시간을 더 길게 끌어서 상승 시점을 늦춘다거나 이런 식으로 개미털기에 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으시면 자료집은 꼭 혼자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 채널 구독자분 몇 분 안 되시니까 우리끼리 소수로 수익을 좀 만들어 보자고 무료로 발송해 드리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제 채널 키워서 유튜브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료집을 좀 발송을 해드린다고 하더라도 직장에 다녀서 혹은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조금 대응하시기가 어렵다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이벤트로 단타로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을 하나씩 골라서 매일매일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날그날 흐름이 좋은 코인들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왜 상승할 거라고 보는지 이유까지도 같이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손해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얻어가시는 게 있으셔야 하잖아요. 당연히 제가 이렇게 문자 발송해드린다고 하더라도 매수하는 건 필수가 아니고요. 그냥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이 올라가는지 궁금해서 확인하고 싶어서 문자 하셔도 괜찮은데, 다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을 지켜보시다가 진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나서 소액으로 조금씩이라도 투자해보셔도 되는 거고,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조금씩이라도 가져가 보시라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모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성투하셔서 올해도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